그래서 이 동로마 제국이 갖고 있던 대부분의 땅을 그 다음에 차지한 게.
와.
기가 막힌다. 형 그거 챙겼어요?
교양 있는 우리 일조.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안녕.
봉사가 올리브 봉사입니다. 우리가 쉽게 이제 여기서 올리브를 만나지만은.
되게 크네. 근대 올림픽 경기장.
너무 연기 톤인 거 아니야, 시연아?
되게 크다.
연기과 마음에 들지 않아.
누나가 해봐 그러면.
와, 너무 넓고 좋아요.
누나 너무 연기 아니야 그거는?
맞아. <laughs> 맞아.
지금 연극 같았어.
그니까 나 처음.
<laughs> 대본 너무 넓고 좋아요. <laughs>
찍고 있어?
응.
올라오니까 어떠세요? 올라오니까 바람이 너무 시원하죠?
진짜 재미가 없습니다. 저기 한번 보시죠. 저기 한번 보시죠. 근대 올림픽 경기장. 제일 회 올림픽 개최한 곳입니다.
하늘 뭐야? 색감 뭐야? 진짜? 카메라랑 실눈이랑 다르네?
카메라랑 실눈이랑 다르다고요?
어, 실눈이랑. 어.
실눈이 개나와.
나 태민이도 찍어주고 싶은데.
아니요, 저 괜찮아요. <laughs>
누나 왜 자꾸 경상도 사투리 하는 거야?
그니까 전라도 사람이 나도 안 쓰는데.
너 쓰는데? 너 지금 쓰고 있는데.
응.
오늘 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오늘 룩은 좀 더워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룩입니다.
내 들어줄까?
하지만 패션을 포기하지 못하는. 비키니 좀 창피하기 때문에 가리고, 가리도록 하고. 벨, 이게 벨벳 소재라서 살짝 풀어헤친 이 벨벳
오늘 패션 포인트는? 섹시함.
목걸이까지 딱. 아, 아침부터 사이렌, 사이렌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하지? 자동차 그 알람 경보 엄청 많이 울리네.
제가 봤을 때 이 사람들이 운전을 잘 못합니다.
좀 험악하게 한다고.
네.
네.
우와.
부끄러워 누나.
갑자기 이 산 정상에서 요가하고 있는 구십오 년 장, 구십오 년생 장지원.
<laughs> 그러니까 갑자기 뿔 말아가지고 요가하는 게 뭐야?
아니, 저희 영상 찍으려고 하다가 보니 이렇게 왔어요.
<laughs>
구호, 구호 장지원.
구오 년생, 구오 년생 장지원.
아, 진짜 예뻐.
전라도에 살지만 경상도 사투리라는.
나 심지어 경기도 살아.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녀.
하지만 말투에서 아, 만나보러 왔다.
오늘은 만나보러 왔다. 장지원.
언, 언제까지 할 거야, 누나? <laughs>
저요? 이거 대기하고 있어요.
다시 볼 수가 없네, 이거.
못 봐?
어, 다시 볼 수 있는 게 없어.
그냥 우리 운에 맡기자.
기괴, 기괴하다.
그냥 촬영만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소리 켜져 있는 거 맞겠지?
경기장에 가잖아? 그럼 올림픽 경기장에서 그 길의 시작점까지 걸어서 십오 분 거리야.
어디까지?
그 신타그마 광장.
음.
알아, 언니? 그 스타, 우리 아까 그, 그 의회? 어, 어, 거기까지.
음. 아, 그러면 일단 올림픽 경기장 갈까?
아니면 바, 아니면 신타그마로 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어찌, 어, 그럴까?
이것들이 피의 여행입니다.
지금 고민되는 지점.
왜냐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시면 여기가 가까워지니까, 어,
어, 그래야 여기가 이제 딱 보니까.
피라기보다는,
한번 찍고 이렇게.
그래, 그래. 그 국립정원도 이렇게 쭉 걸어가면 좋지 않을까?
피라기보다는
맞아, 맞아.
어.
국립정원 좋대. 여기 써줬어.
어, 좋대.
이거랑,
내셔널 가든 좋다 그랬어.
뭐라 해야 되지?
어, 그랑 이거 뭔지 알아?
말 좀 똑바로 해라.
Parliament 뭔지 알아?
어, 어제 Parliament가 언니 거기 우리
피라기보다는
아, 간 거야?
어제 아니 아니 간데 아니고 Parliament 의회 의회 말하신 거지.
갈 곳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예.
아, 그래.
그래서 그런 거지.
근데 의회가 여기잖아 언니.
아,
아, 근데 여기 되게 좋다.
바로 그래서 어 여기가 경기장, 여기 국립정원, 여기가
종이 딱 보이는데? 음.
아, 이거는 뭔지 알아?
의회.
모나스트, 모나스트라도기? 이거 뭔지 알아?
어, 어제 거기 갔던 데 아니야?
아, 어제 이것도 갔어?
어.
어, 어, 어제 그 거리야.
아, 근데 맞네.
저희 이상한 데 안 가고.
안녕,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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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깃발도 좀 보여줄 수 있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저희 그럼 두 개 다 본 거네. 최초의 올림픽이랑 근대
어, 근데
그렇지.
올림픽이랑.
올림픽까지.
어,
어, 뭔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
아, 아, 최초의 올림픽.
올림피아에서, 어,
아, 올림피아, 올림피아.
그 진짜 고대 활동 이런 근대
그치, 그치, 어.
근대랑
어.
음.
둘 다 봤네요.
자, 어떤가요?
와.
여기 와보니까?
일단은 신기해요. 저는 국공이 좀 max인 사람으로서 맨날 올림픽을 보거든요.
음, 그 스포츠 좋아하지.
네. 어.
<laughs>
네, 그래서 직접 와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특히 아테네는 그
음, 음,
저 나와.
상징성이 더 크니까.
음.
이십일 세기 한 번 올림픽 했었잖아, 아테네.
맞아, 맞아.
그치?
어, 그 이천오 년?
아,
이천 년인가?
맞아, 맞아.
어, 불평하게
그리스가 진짜 신기한 게 어디에 있어도 보통 저 아크로폴리스, 아크로폴리스 어때?
어. 아, 맞네.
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런 세계적인 문화를 유적지를 항상 보다는.
그게 되게 상징처럼 계속 보여가지고.
음.
되게 그러면 애국심이 자부심 엄청 느끼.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항상 오니까.
맞아. 맞아.
어. 근데 일 회 올림픽 일 회 올림픽 근본이 있는
근본이 있네.
웅장하긴 하다.
근본이 있지만 뭔가 아쉬움.
웅장한, 웅장해.
아, <laughs> 어.
왜냐하면 이제 이런 것도 official museum shop 같은 것도 좀 근데 첫 해 열렸던 올림픽 개최지인데
어.
음.
육만 명 수용할 수 있는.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무 아쉬운 부분이 있다. 좀 더 그리스가 발전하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실제 저거야. 저게 월계관인가?
어, 월계관 제가 찍어 찍어드려.
저기서 사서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꺾어서 만든 것 같은데 그냥? 어.
아, 만든 거라고, 직접?
그래도 되는 거야.
다 만들어 달라고 싶다. 우리 나 저기 한번 가볼까?
만들어줘.
뮤지엄 샵?
그럴까?
뭐 있나 한번 볼까?
보자, 보자.
그래?
응.
어.
고고고!
좋아요.
어, 준비해 할게요. 반을 좀 들어주시고. 뭐 시작은 사실 심플하게 제가 지식향연 십이 기 하면 화이팅 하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샷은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자, 아 죄송해요. 화이팅 말고 위하여로 하죠.
오.
자, 지식향연 십이 기를
위하여. 축하합니다.
누구 생일인데, 누구 생일인데. 부럽다. 내가 뭐 내 생일도 아닌데 뭐.
와, 카메라가 이렇게 많다니 정말 어, 감사합니다. 어, 먼저 저는 일 조 부장 맡은 강지원이라고 합니다. 학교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저한테 그랜드 투어는 홍콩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우리 지식향연 둥이들, 지향둥이들, 지향둥이들이랑 그다음에 이렇게 멘토님들, 멘토님들, 작가님들까지 이런 그랜드 투어가 아니었다면 절대 만날 수 없었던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정말 다양한 분야에 있는 사람들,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있고 그런 분야를 공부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진짜 잘한다. 대단하다, 누나. 멋있다.
형님 지금 어디죠?
여기 어디죠?
이게 어디입니까?
아테네 하나의 언덕에 올라와서
뭐 하고 있어?
저희 노을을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게 어디에
아테네. 이제 그리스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그렇죠. 남은 여정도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진짜 질린다.
잘 잘라라.
망했다. 어, 망했다.
뭐야, 어떻게 자른 거야?
근데 이 부러지는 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아, 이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시작!
어, 헤이. <laughs> 어, 너는 그랜드 투어에서 뭘 배운 것 같아?
어, 어, 어. 일단은 이번 그, 어, 그랜드 투어 여행지가 그리스였다는 점에서 그 그리스가 우리 문명의 요람이라고 불릴 만큼 정말 문명이 시작된 곳이라 그러한 장소들을 방문하면서 어, 인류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그리고 나는 이렇게 인류의 시작점에 서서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점을 많이 배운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우리 지식향연 삼십 명의 정말 다채로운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같이 여행을 하면서 어, 각자의 배울 점들이 정말 많아서 이런 배운 점을 적용해서 한국에 가서도 어, 같이 친하게 지내면 좋겠다?
음.
뭐 이런 생각도 했었어.
아, 그리고 언니는 이번 여행에서 뭐가 제일 좋았어?
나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는 그 올림피아 그 지역에 갔을
응.
어, 어.
아,
때 거기가 이제 올림픽의 이제 기원지잖아.
맞아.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뭐 제우스 신전도 보면서 뭔가 제우스 신전이 이제 하나의 기둥으로만 만들어진 게 아니라 돌들을 이렇게 층층이 쌓아 올렸다는 그런 뭐 기둥 양식도 알 수 있어서 좋았고 또 특히 그런 뭐 넓은 그런 뭐 땅에서 같이 이제 달리기 경기도 했잖아.
어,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뭐 비록 순위에는 들지 못했지만 <laughs> 뭔가 약간 올림픽 참가 정신을 배웠다. 약간 이런 점에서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았던 것 같아.
이번 우리 여행을 토대로 다음 기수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나는 꿀팁을 주고 싶어. 어, 여기 어떤 거냐면은 이 십이 기에 와보니까 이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무슨 꿀팁?
어.
공통점이 있어. 다들 웃는 얼굴이고 잘 웃고 그게 참 예뻐. 그게 합격할 수 있는 비법인 것 같아서 이 부분을 꼭 참고해서 다음 기수들이 지원을 했으면
많이
아, 면접 때 웃으면서
좋겠고.
웃어라.
그렇지.
들어가라.
웃어라.
그게 진짜 큰 것 같아. 사람, 어, 사람의 인상이 생각보다 많은 걸 좌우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참고해서 지원을 하고, 그리고 혹시 망설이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도전하지 않으면 기회는 없으니까 꼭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
긍정적인 자세. 음,
그리고 나 아까 소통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고 싶어.
음,
내가 그랜드 투어를 이렇게 함께 하면서 나는 일단은 소통의 기회를 받은 것 같아.
음.
이렇게 이 기회가 아니었다면 만날 수 없었던 우리 맨 지식향연, 지식 지향둥이들.
지향둥이요?
지향.
어, 지향둥이.
<laughs> 지향둥이들.
지향둥이.
어, 되게 곤란하다.
<laughs> 되게 난감하다.
<laughs> 예, 좋아, 좋아.
아, 지식향이요. 지향.
지향둥이들.
그렇지.
지향이들.
뭘, 뭘 지향하는 거니까, 우리가 다.
아, 괜찮네.
좋지, 좋지.
<laughs> 어, 지향둥이들과 그리고 멘토님들과도 만나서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는 게 너무나도 좋았던 소통 기회였던 것 같고, 또 하나 느낀 점은 소통 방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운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음,
그 나는 연기 예술을 좋아하고 연기 예술이 사람과 삶에 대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인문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거든. 역사나 이런 문화 이야기들, 작가님이나 아니면 가이드님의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아, 내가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을 하려면 이런 것들을 더 배우고 알아야겠구나. 그런 게 참 필요하고 또 재밌는 일이구나라는 거를 느꼈어. 그러니까 다들 꼭, 어, 겁먹지 말고 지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그리스 여행에서 좀 무엇을 남긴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이번 주제가 나는 나의 유산으로 무엇을 남길까 이거니까
음, 음. 그치, 그치.
어.
그리스에서 좀 뭘 남긴 것 같은지.
아, 나는 이제 대학 생활을 하면서 사실 이 우리 대한민국의 대학생으로 살면서 사실 이렇게 가슴 뛰는 청춘을 느껴보는 경우가 난 굉장히 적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내가 지식향연에 뽑혀서 오지 않았더라면 뭔가 가슴 뛰는 일을 내가 방학 때 동안 뭔가 만들어 나갈 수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 오면서 정말 다양한 분야에 정말 뛰어난 아이들과 같이 땀도 흘리고 고생도 해보고 이런 멋있는 풍경을 보면서 어, 정말 청춘을 내가 즐기고 있구나. 내가 정말 이 시간을 알차게 쓰고 정말 나중에 내 미래에 이 순간을 기억하게 되겠구나 라는 그런 것들을 많이 남긴 것 같아요. 그래서 청춘을 저는 남겼습니다.
오, 청춘 남겼다.
오. 자.
마지막 대미를 장식할 이제 사행시.
지식향연 사행시죠?
지식향연 사행시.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하나, 하나, 둘, 셋, 한번 오늘 띄워볼까요?
한 명씩 떼주면 되겠다.
아, 그래. 아, 그러자, 그러자.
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지.
지금 이 시대의 리더가 되기 위해 모였다.
저기 해야지.
하나, 둘, 셋. 식!
아, 식견이 넓어지는 여행.
자, 향.
항상 기억하고 살겠습니다.
연.
연을 계속 이어갑시다, 우리. 파이팅! 연애도 하고 싶다!
화이팅!
<laughs> 연애도 하고 싶다.
와.
I've been looking out for somebody just like you. But then you walk on by, and I knew what I had to do. The way you're moving, the way you shine, everybody's watching you. I wanna make you mine. I, the way you're looking, the way you smile, it's like you put a spell on me. Always on my mind, on my mind, on my mind. All I do is think about you, and I wish I'd have you all the time, all the time. We don't have to rush about it. Oh, show me, I'll show you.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nothing. Tease me, I'll tease you. Feel the magic when our bodies touching. I've been looking out for somebody just like you. But then you walk on by, and I knew what I had to do. The way you're moving, the way you shine, everybody's watching you.
너무 예뻐요. 너무 넓고 하늘도 예쁘고.
I wanna make you mine. I, the way you're looking, the way you smile,
저희 누가 보시죠?
너무 좋았어요. 너무 시원하고 다 잘. 하나, 둘, 셋.
일조 화이팅!